저희는 바쿠로라는 야키니쿠 일본 소고기 집에 왔습니다. 메뉴는 앞에 이렇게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와우, 입구부터 고기가 숙성되고 있는 것 같아요. 와우, 가게 분위기 보실래요? 와, 부드러운 분위기고요. 오픈 키친에 안에 자리가 엄청 많아요. 안쪽에도 여기는 술을 제조하는 곳인 것 같고요. 안쪽에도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드디어 일본 야키니쿠를 먹을 수 있게 됐습니다. 저희는 요거 모듬 고기 300g짜리 시켰고요. 그 다음에 하이볼 한 잔하고 나마비루 한 잔 시켰습니다. 맛있겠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여기 분위기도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고기가 안쪽에 있습니다. 이쪽에서 바로 요리해 주시는 것 같아요. 나마비루랑 하이볼이 나왔습니다. 일단 한번 맛을 볼까요? 깜빡!
와. 시원해.
와, 짱 부드러워. 와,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이거 먹어봐.
산토리 하이볼.
아, 와사비. 오케이. 오케이.
고기가 나왔습니다. 대박 대박. 비주얼 보세요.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너무 맛있게 생겼는데? 와, 모듬이라서 하나하나 다른 맛으로 보여요.
너무 예쁘게 나왔다.
와, 이거는 마늘 양념인 것 같고, 이거는 소고기 마블링?
어, 어, 어.
와, 완전 빛깔이 와사비, 생와사비랑 구운 마늘이 있네요.
뭐부터 먹어야 돼?
짱인데요? 와,
내려왔어, 그러면.
빠르게 한번 돌려주시고요. 일단 양념은 제일 마지막에 하고요.
아,
여기부터 한 바퀴 돌릴게요.
그래볼까?
네, 여기 뭐죠? <laughs> 자, 한 점씩 먹어봅시다.
한 잔을 이런
가만히 구워지고 있습니다.
지글지글.
ASMR.
응.
ASMR.
안 드시나요? 어?
한번 뒤집어.
뒤집어.
적당히 잘 시킨 거 아닌가? 야들야들해 보인다.
아, 맛있을 것 같아. 아, 매니저님 스타일은 지금 드세요.
나, 자기는 좀 더?
응. 나는 조금만. 지금이야!
음,
이렇게 해서 개인 집게가 있습니다.
뭐, 찍어 먹어야 되지.
자,
와사비를 여기.
와사비를 이렇게 살짝 묻혀서 일단 소스도 있지만 일단 먼저 소금만 살짝 해서 입으로 투척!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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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laughs>
과연 그 맛은?
와, 진짜 부드럽다.
녹아버렸어.
어, 녹아버렸어, 진짜. 녹아버렸어. <laughs> 와, 진짜.
와, 진짜 녹아버렸어. 대박.
먹으면
이번에는 양념에 한번 찍어 볼게요. 또 녹아버렸어.
<laughs>
녹아버렸어요.
이제 뭐,
이제 두 번째 거 해볼게요.
이거, 조금 도톰한 거. 세 개를 다 해볼까?
두 번째 거는 요겁니다.
영어 메뉴에 보면 나와 있으려나?
깜빠이.
이게 뭔지 하나하나 나와 있진 않는다. 그냥 오피셜.
내점이 다 올라왔습니다.
음,
이쪽은 살코기 쪽인 것 같아요. 등심 쪽인가?
음, 아마 그런 느낌인가?
그런 느낌이네요. 또는 우둔살? 그런 느낌? 맞나요? 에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많이 안, 너무 많이 안 구워도 되겠지. 근데 좀 두꺼워서 이게.
다음 약간 기름기가 적은 부위. 이거는 식감이 있어요.
다음에 뭐 올려볼까요?
요거 가볼게요.
<laughs> 차돌박인가요?
아닙니다.
<laughs> 아무 말인가요?
<laughs> 네.
<laughs>
이제 상큼한 레몬 소스에 찍었어요.
다 커플들이네.
마늘 후레이크랑 같이.
이거 얇아서 그지? 빨리 뒤집어야겠지? 음미하면서 먹고 있다. 부위 하나하나를.
이거 먹어볼게요.
완전 달라.
이건 좀 달 것 같은데?
달아, 좀 달아.
원래 이런 고기는 달죠? 요거는 이제 양념이 살짝 들어갔습니다.
맛있지?
또 녹아버렸어요.
<laughs> 진짜 녹는다, 녹아. 신기하다. 이렇게 부위마다 이렇게. 원래 부위 잘 모르거든. 구별도 잘 못하고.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이거 이름 알면 공부될 것 같아. 11시 문 닫진 않겠지?
뭘 모르겠네, 맞지? 아니, 또 지나가보지 뭐. 어차피 지나가는 게.
또 물어볼까? 물어보고. 한 1시까지 하는 집 있으면 들어갔다 나오고.
자. 응. 지금 일정이 빡빡해요. 이거 고기 먹고 나카스 포차 한 잔 때리고 돈키호테 가서 쇼핑하고 편의점에서 초밥이랑 장어덮밥 사가지고 만남의 다리.
진짜.
만남의 다리 아시나요?
몰라.
엄청 운치 있어요. 다리에 가서 노상 깝니다.
노상 깐다고 편의점 털어가지고.
<laughs> 편의점 따라서 노상 까고. 그게 마지막입니다.
잠은 언제 잡니까?
잠은 오늘 일정은 2시입니다.
호텔을 왜 잡은 겁니까?
<laughs>
<laughs> 오락실에서 자지.
오락실에서 잔다고요?
편의점, 아.
Oh no.
<laughs>
잠은 발 뻗고 자야죠. 자, 먹어봅시다.
캡슐 호텔 잡아도 될 뻔했다. 발만 뻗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맛있나? 또 다르나?
진짜 맛있다 근데.
잘 골랐다 진짜.
여기 그래도 다른 집보다는 좀 가성비가 좋거든요.
안 비싸나?
원래 저녁 식사가 더 비싸요, 런치 타임보다. 그래서 다른 데는 좀 많이 비싼데 그렇다고 가성비 때문에 여기 온 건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괜찮아 보여가지고 오긴 했는데 위치, 그다음 입장 가능할 것 같은 거랑,
어,
그거랑 맛있어 보이는 거. 진짜 이것만 생각해서 왔는데 약간 저렴하길래 걱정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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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요.
여기 고기 우리가 시킨 거 한 5만 원 정도?
아니 진짜 이게 입에서 녹으니까 나 원래 이렇게 큰 거 한 입에 못 먹거든요. 근데 바로 녹아요.
음, 음.
먹을 수 있어. 아 뜨거.
<laughs> 짠 한번 할까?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마늘이 있는 보여주세요.
고기입니다. 자, 마지막 부위입니다. 파가 총총총 올라가 있고요. 매니저님 먼저 먹었는데 식감이 범상치 않아요.
<laughs>
뭔가 <laughs> 우설 같은 부위일 것 같은데요. 우설 아직 한 번도 안 먹어봐가지고 뭔가 그냥 괜히 걱정되는 마음. 한번 먹어볼게요.
Excuse me, sir. This part, which part? Cow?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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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아,
아.
이렇게. 아, 적혀있네.
왜요?
아, thank you.
<laughs> 아.
혀는 아니었다, 다행히. 아, 이게 이거다, 그지? 이게 이거네. 우둔살이었어, 그지?
아. 이게 우둔살이었어요.
그런가 보다, 그지?
허벅지 살 같은 거?
다 적혀있긴 하네.
아. 그러고 보니 힘줄 같은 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힘줄 같은 거, 뒷다리? 뒷다리 살 그런 거? <laughs> 맞춰보기. 이거 아니야. 3 들어간 거.
여기 있었네요. 이렇게. 이거는?
근데 설명도 이러라서. <laughs> 이름도 이러고 설명도 이러라서.
이거 어디죠? 여기 있다.
<laughs>
그래도 부위가 보여요. 그림으로. <laughs>
아, 진짜 맛집 왔다.
진짜 맛있는 집이다.
이제 맛있었어.
맛있어요.
가성비도 좋고, 이 시간에. 입장도 가능하고.
그러게요.
잘 찾아봐가지고.
원래 가고 싶었던 고깃집이 있었는데 예약을 못 해가지고 예약이 풀이래요. 미리 예약을 안 해가지고.
오늘 내일 다 풀이었지.
최소 3일 전에는 예약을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예 활성화가 안 돼 있어요.
그렇겠지. 구글에 살려면.
구글에서 예약할 때 예약하기 버튼 누르면 한국어로 예약할 수 있는 가게들도 있어요. 지금 그림 맞추기 중입니다. 이거는 어딨죠?
없다, 그지?
이거다. 아니네. 이거 아니네. <laughs>
아니, 근데, 알아도 설명이 일어나서.
잘 먹었습니다. 막자 하이볼을.
라랄 합시다.
아, 없는데요?
없네?
짠.
응. 아, 하루 더 있었으면 좋겠다. 2박 3일이면 진짜 좋겠다.
벌써요? 지금 온 지 몇 시간 안 됐는데 벌써 아쉽나요?
어,
막잔하고 다음 나카스강으로 넘어갑니다. 뿅!
딴 세상에 온 것 같아.
<laughs> 오길 잘했지?
오길 잘했다, 후쿠오카.
저희는 깔끔하게 폭파시키고 갑니다. 저희는 트래블월렛 카드로 결제를 했고요. 오늘 먹은 가격은 6,820엔, 한 7만원 돈이죠? 와, 이렇게 맛있게 먹었는데 7만원이요? 정말 이 집 추천합니다. 추천! 눈이 둥그레. 여기 엄청 재밌는 거리예요. <laughs> 저희는 이 번화가의 한복판에 호텔이 있답니다. 호텔이 보입니다. 호텔 리졸 트리니티.
진짜 <laughs> 번화가 한복판에 있다.
<laughs> 패밀리마트가 바로 있네요. 이거 와, 트리 예쁘다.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있어요.
그러게. 벌써 이렇게
여기 뭐야? 맥주집인가?
펍이 있네.
오, 이런 펍도 있고.
예쁘게 생겼다.
와, 시간이 없는데. 아, 놀고 싶은 곳은 너무 많아요.
많다, 그치? <laughs> 일주일도 놀 수 있겠다.
아.
<laughs>
<laughs> 와, 이거 서서갈비?
여기네.
<laughs> 스탠딩으로 즐기고 계시네요.
여기다.
아, 여기다 입구. 호텔 리졸 트리니티 들어가 볼게요. 와, 열려라 참깨.
어떻게,
13층으로 갑니다. 로비층.
향이 나네.
아, 큰 창으로 되어 있네요. 로비 도착했습니다. 체크인을 해볼게요.
여권
여권, 한국말 하시네?
아, 여권.
<laughs>
가시면 되세요. 그리고 타월이 없으니까 타월도 방에서 가지고 가시면 되세요.
6시부터 9시까지죠.
아침 6시부터 9시까지, 밤은 2시까지.
오전, 아침은 이렇게고. 네. 한국 분이세요?
네.
아, 그렇구나. 네.
<laughs> 고맙습니다.
이건 옆에 챙겨가면 되나요?
아, 네네.
아, 네.
이거는 그 이급제라서 잠시만요.
우와, 다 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일용품들이 다 있네.
혹시 칫솔은 있나요?
방에 다.
방에 있어요.
방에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갑시다. 여기 체크인 하는데 직원분이 한국 직원분이 계시네요. 몰랐는데 아주 좋아요. <laughs> 호텔에 <laughs> 리뷰가 많이 없어가지고 이런 정보는 몰랐는데 아주 좋아요.
큰 리뷰.
들어가 볼까요? 어잉? 침대가 두 개네요. 잠옷 여기 있고요. 와, 괜찮은데? 아늑한 분위기예요. 조명.
색상이 좋아.
여기는 식탁? 여기서 뭐 먹을 수 있다.
그러게.
맞지? TV 이렇게 있고.
여기가 바로
밖에? 창도 있네요. 이런 거는 상세히 안 봤는데. 와!
일본 호텔치고 좁지 않다.
골목 view!
오, 밑에 구경하고 그래도 없는 것보다 이렇게 시원하게 창이 있어서 좋네요. 그리고 과연 화장실은? 이쪽에도 공간이 좀 있어요. 캐리어가 있다면 여기 펼치면 될 것 같고요. 저희는 지금 캐리어가 없어서 냉장고에는 물 2개, 그다음 녹차. 와, 신기하다. 녹차가 이렇게 있다.
아, 티백이 왠지.
왠지 이런 녹차도 맛있을 것만 같은 드립 커피가 있고요. 오픈 옷장이 엄청 넓어요. 하지만 저희는 단발 신사라서 옷이 없습니다. 요 실내화와 그리고 요 잠옷을 입고 꼭대기층에 있는 <laughs> 온천을 이용하면 된다고 안내해 주셨고요. 화장실 들어가 볼게요. 아, 역시 이런 플라스틱 느낌. 그래도 엄청 좁진 않아요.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이 정도? 세면대. 그래도 깔끔하게 돼 있네요. 수건 이렇게 있습니다. 얼른 재정비하고 나카스 강으로 나가볼게요. 재정비를 마쳤고요. <laughs> 저희는 나카스 강으로 나갑니다.
거기가 야타이?
야타이.
포장마차
와, 호텔에서 나오니까 바로 제가 가고 싶었던 만남의 다리가 나왔어요. 잠깐 보고 갈까요? 와, 크리스마스 다가오니까 이쁘게 꾸며놨다.
예쁘게 놨네.
아, 여기에, 여기. 예쁘죠?
네.
<laughs> 여기 원래 뭐야? 모형이야?
크리스마스 마켓.
여기 앉아서 내가 편의점 초밥 먹고 싶다고 한 곳이에요. 여기.
아, 여기.
응.
아, <laughs> 나중에 여기 오면 되겠네.
응.
거기 호텔 바로 옆이네.
와, 예쁘다.
잘 해놨다.
엄청 이쁘다.
음,
아, 이제 옆은 나카스 강입니다. 구경하세요.
분위기 좋다.
아, 여기 원래 버스킹 하는데 저기 뭐 고르고 계시네요.
어,
와, 일본.
왠지 전통악기 같은 느낌? 맞지?
와. 와.